안녕하세요. 앞으로 여행 크리에이터로서 목표 등 나아갈 방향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저는 2년 전에 유튜브를 처음 시작했는데요. 2019년 여행 유튜브를 시작하고 벌써 2년이 지났습니다. 1년을 열심히 활동을 하다가 사정이 생겨서 중간에 잠시 쉬었는데요. 사실 어떤 컨텐츠를 하는 것이 좋을까, 그리고 어떤 컨텐츠를 만들어야 나도 좋고 보는 사람들도 좋을까 생각을 많이 하는 한 해였습니다. 2020년 코로나가 터지는 바람에 여행은 많이 못하게 됐지만 오히려 대중교통을 이용하기 힘들 것 같아 중고차도 마련하고 사람들이 잘 안 가는 국내 여행지를 찾아서 1년간 총 1만 개의 영상을 찍었습니다. 첫 여행 크리에이터로서는 1년간 직접 얼굴도 나오고 했지만 이제는 나레이션으로 여러분을 만날 것 같습니다. 국내에 좋은 곳을 소개해주고 싶다는 생각도 들고요. 이번 2021년의 경우 국내 여행 새로운 기점이 되었습니다. 차량으로 갈 수 있는 많은 여행지에 대한 노하우도 생겼고 삼성 갤럭시 은하씨를 통해 유튜브 크리에이터의 교육을 받으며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을 만들고 좋은 일도 해볼까 합니다. 그 첫 번째 프로젝트 중 하나는 바로 코로나로 어쩔 수 없이 집안에 있거나 자가격리를 하는 분들, 그리고 치료병상에서 외부 활동을 못하는 분들, 예를 들어 장기 요양 환자, 장애인분들을 위해서 국내 여행 영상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누구에게는 흔한 여행은 사실 그 누구에게는 가장 하고 싶은 버킷리스트가 아닐까 합니다. 작년 개인으로서 많은 기획과 아이디어를 생각하며 사회에 도움이 되고 저 자신에게도 당근을 줄 수 있는 좋은 컨텐츠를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이 컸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올해 2021년 키워드는 바로 우리가 이 도시의 주인공은 아닐지라도입니다. 부제로 너가 정말 가고 싶은 여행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매번 시작을 못하고 있는 저에게 첫 발걸음을 시작하게 해주신 갤럭시 은하씨에 감사의 마음을 표합니다. 앞으로 여행 영상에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